다 같이 19절 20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내가 이제라도 너희와 함께 있어 내 언성을 높이려 함은 너희에 대하여 의혹이 있음이라. 아멘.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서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형상이 우리에게 없다면 우리는 죽은 자와 같아요. 그리스도 형상이 우리 속에 나타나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이 되어야 되죠. 이 세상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기서 그리스도를 어떻게 체험할 수가 있어요? 몰라. 눈에 보이는 것이 그리스도의 모습이 보이질 않아요. 근데 우리가 성령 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자꾸 회복되어 나가면은 우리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되는 거죠. 예수님의 모습은 크게 둘로 얘기한다면은 첫 번째는 예수님의 모습은 첫 번째로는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이에요.
아멘.
두 번째는 사랑의 모습이에요.
아멘.
하나님을 즐겁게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난단 말이죠. 그것이 이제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사도 바울은 애쓰고 힘쓴다는 거죠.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는 거예요. 해산.
아멘.
여자애들이 해산을 하려면 얼마나 고통스러워. 10달 동안 뱃속에다가 생명을 집어넣고 살고 있어요. 해산하게 되면은 아이가 태어나니까 태어난 것 때문에 너무 기뻐요. 해산의 수고는 그만큼 고통스러워요. 죽을지 말지 모른단 말이죠. 이게 해산의 수고와 같은 고통을 있어야 견뎌내야만 우리가 그리스도 형상을 회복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내가 다시 너희를 위해서 해산한 수고를 한다는 거죠.
이게 우리는 나 자신을 위해서 또 내 가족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해산한 수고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해산의 수고. 해산의 수고가 뭘까요? 기도하는 것이죠. 나 자신을 위해서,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믿음의 본을 보이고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예수님을 날마다 쫓아가고 그 말에 의하면 순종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형상이 없다면은 그 사람은 가짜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짜가 아니라 가짜란 말이죠. 말하면 성경 끼고 교회 왔다 왔다고 얘기하죠. 그러나 모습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내게서 이제 은총의 모습이 나타나면 안 되고 은총이 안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신령과 진정으로 애벌을 해야 되고 회개하고 기도해야 되고. 따라서 해보세요. 나에게서 내 모습이 나타나면 실패한 사람이다.
나에게서 내 모습이 나타나면
내 모습에 누가 나타나야 돼요?
하나님.
예수님이 태어나, 예수님의 모습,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니까요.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이, 사랑의 모습이, 응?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신의 성품이 나타나야 돼요. 신의 성품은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 신의 성품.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죠. 아, 저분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 저분은 변화됐어. 그러니까 변화됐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야 돼. 엄마는 변화됐어. 아빠도 변화됐어. 은총이도 변화됐어. 그게 우리 진짜의 모습이에요. 오늘 아침에 딱 이 말씀을 읽어서 갈라디아 말씀을 읽는데 이 말씀이 딱 나에게 들어왔어요. 클로즈업 되어서 들어왔어요. 아, 우리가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기까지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는구나. 엄마 아빠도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나 자신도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고, 우리가 천국 갈 때까지 우리 해산의 수고를 해야 되겠구나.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 모습이 없다면 우리는 주님과 하나 되고 있지 않은 것이죠. 나에게서 누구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예수.
예수님의 모습이.
그리스도.
은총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야 돼요. 은총의 모습만 나타나면 안 돼. 은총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드러누워 있는 모습, 그리고 많이 먹고 배가 볼록한 모습, 이런 모습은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모습이 가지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이 많고 인자하고, 응? 하나님 아버지를 지극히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야 한단 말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사고 존재하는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다 함께 천국 가는 것이 목적이 우리 이 땅의 삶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기까지. 아시겠어요?
아멘.
그리스도 형상을 이루기까지.
아멘.
우리는 해산의 수고를 해야 돼요. 애 낳아보면 알아. 얼마나 힘든가를 애한테. 그러니까 나의 모습을 완전히 죽이고 내 안에서 예수 모습이 살아나려면은 내가 그만큼 절제하고 전략하고 그리고 또 순종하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다시 말한다면 나를 버려야 된다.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기까지는 해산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점점 자신의 정욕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자신의 생각대로 마음대로 성품대로 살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는 온유하고 겸손하고 사랑이 많고 오래 참는 모습으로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자신.